안녕하세요. 오늘 오픈마인드 채널에서는 토지를 매입하기 전에 알아야 하는 가장 중요한 사항들 중에 배수로에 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많은 분들이 땅을 살 때 건축허가에 직접적인 영향을 주는 도로를 꼭 살펴보는데요. 배수로도 도로만큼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개념들과 어떤 식으로 확인을 해봐야 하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배수로는 물이 흐를 수 있어 배수에 이용되는 통로나 경로를 뜻하는데, 우리가 사용하는 모든 물이 흘러갈 수 있는 통로로서 당연히 필요하겠죠? 그럼 배수로에 관련된 용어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살펴볼게요. 취수는 강이나 저수지에서 필요한 물을 끌어오는 것으로 식수에 적합한 물로 상수도에서 공급되는 맑은 물은 상수라고 합니다. 이 상수도를 통한 물을 우리가 사용하는 것이죠. 그리고 하수는 생산활동에 사용되고 난 후 폐기하는 물로 오수와 우수로 나뉩니다. 오수는 가정에서 발생하는 생활하수를 뜻하고 변기에서 나오는 물을 분뇨, 집에서 나오는 나머지 물은 잡배수라고 합니다. 이렇게 우리가 사용하고 나가는 물이 있다면 자연적으로 발생하는 물도 있겠죠. 우수는 건물이나 도로 등의 시설물로부터 하수도로 유입되는 빗물, 지하수를 뜻합니다. 집이 있고 그곳에 비가 흘러갈 수 있는 곳이 없다면 집이 침수가 되겠죠. 그래서 건축을 할 때는 당연히 우수관도 필요합니다. 그리고 다른 공장과 농업에 사용되는 물들도 용어가 따로 있지만 오늘은 우리가 보통 주택에서 사용하는 용어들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주택을 건축할 때 필요한 배관들을 차근차근 알아볼게요. 취수에서 올라온 물은 계량기를 거치고 상수도관을 통해 우리가 사용하는 물이 들어오게 됩니다. 그림에 보시다시피 집에서 사용하는 물이 있고 변기에 사용되는 물이 있죠. 오수 중에서 분뇨는 오수관을 통해 정화조를 거쳐서 하수가 되고 나머지에 사용하고 난 생활용수는 오수관, 빗물 등은 우수관을 통해 그대로 하수로 가게 됩니다. 그래서 집 근처에 내가 쓸 수 있는 배수로가 큰 것이 있으면 내가 집을 지을 때 그 배수로까지 배관을 직접 연결해야 합니다. 기본적으로는 우수관, 오수관, 정화조를 거쳐서 나가는 오수 분뇨관까지 최소한 세 개 정도를 연결을 해야 합니다. 그런데 요즘에 단독주택을 짓는 경우에는 오수 합병 정화조를 사용하기도 해서 일반적으로 가정에서 쓰는 물도 변기에서 사용한 물과 함께 정화조로 들어가서 나오기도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배수로가 내 집에서 최대한 가까이 있어야 좋겠죠? 처음에도 말씀드렸다시피 내가 사려는 토지에 예를 들어 주택을 짓기 위해서는 도로와 배수로가 필요하다고 했는데요. 이런 배수로가 잘 되어 있는지는 어떻게 확인할 수 있을까요? 물론 그 땅에 직접 가서 확인하는 방법이 가장 좋겠지만 사전조사를 해보는 것도 좋겠죠. 바로 road view를 이용하는 것입니다. 각 지도 사이트에 들어가 보면 이렇게 길을 따라 실제 모습을 볼 수 있는 road view가 있죠. 자신이 사려는 땅 주변의 메인 도로에 지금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맨홀과 배수로 구멍이 있는지 사진으로 충분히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것을 확인하면 내 땅과의 거리를 대충 알 수 있기 때문에 대략적으로 공사 가능 여부나 공사비를 유추할 수가 있겠죠. 다음으로는 맨홀의 종류를 간단히 살펴볼게요. 다 같은 모양으로 보이지만 맨홀 뚜껑의 글자를 살펴보면 정화조인지 오수인지 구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중에 우수는 빗물을 받아야 하기 때문에 구멍이 뚫려 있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렇다면 한번 실전으로 들어가서 배수로 확인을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알아볼까요? 그림을 보시면 위에는 이 차선 도로가 깔려 있고 밑에는 하천이 흐르는 지역이 있다고 할 때 이 차선 도로는 보통 오수관로가 많이 없는데 A부터 H까지의 땅으로 나뉘어져 있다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A 땅 옆에는 인공적인 수로인 구거가 있고 G와 E의 땅 사이에는 현황도로와 구거가 있다고 할 때 이 중에서 건축을 할 수 없는 땅이 있을까요? 하나씩 살펴보자면 B 같은 경우는 구거를 통해 배수관로를 묻어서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E와 G도 현황도로가 껴있긴 하지만 구거가 있기 때문에 배수로의 설치가 가능합니다. 그럼 도로와 인접한 D는 어떻게 될까요? D는 B와 E의 땅으로 막혀있기 때문에 건축이 불가능합니다. 이런 경우에 건축 허가를 받기 위해서는 B와 E의 땅을 함께 매입을 하거나 그 땅의 주인들과 협상을 통해 사용 승낙서를 받아서 구거를 통해 배수로를 이용할 수 있지만 이는 현실적으로 조금 어려운 부분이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D의 땅을 매입하려는 경우에는 각 지주에게 토지 사용 승낙서를 받을 수 있는지 미리 확인을 해보셔야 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주의해야 할 점은 A, C, F, H와 같이 하천과 붙어있는 땅들은 그 땅의 일부분이 하천구역인지 토지이용계획 확인원에서 확인을 해보셔야 합니다. 그 아래에 하천이 있고 구거를 통해 배수로를 이용할 수 있지만 하천구역이라면 내 땅에 하천이 붙어있을 경우 건축물을 지을 수 있는 면적이 그만큼 줄어들 수 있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합니다. 이렇게 땅을 매입하려고 할 때는 도로뿐만 아니라 배수로도 아주 중요한 요건이 되는데요. 전문가에게 도움을 요청하면 더 수월하겠지만 개인적으로 기본적인 지식을 갖고 있는 것이 토지 투자에 성공할 수 있는 발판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더욱 꼼꼼히 공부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앞으로도 오픈마인드 채널에서는 부동산에 관련된, 토지에 관련된 여러 가지 개념들과 정보들을 정확하고 알기 쉽게 전달할 예정이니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